그럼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그 이름이 바뀌었죠. 환도뼈를 쳐서 맞아서 환도뼈가 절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십자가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이시고 이 죽음이 예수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죽음과 함께 죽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 죽고 죄에 대해서 죽고 자기 힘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죽고 이제 예수의 영이 우리 속에 오셔서 나를 살리고 나를 이끌어가는 또 나를 소망케 하는 새로운 어떤 소망을 주는 그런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야곱도 똑같이 야곱이 자기 힘으로 살아가고 자기 지혜로 살아갔으며 자기 꾀로 여러분들 살아갔잖아요. 그런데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죠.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야곱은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식으로 이제 살아가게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하는 그 충격에 의해서 그의 어떤 내면이 완전히 바뀌는 어떤 사건이 바로 얍복강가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읽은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예수 죽으심의 도의 능력이 우리가 우리한테 오기, 오시기 전에, 내 속에 오시기 전에까지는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배운 예수, 또 교회로부터 또 사람들로부터 또 그렇게 활동을 했고 그렇게 증거하고 일해 왔었단 말이죠. 저도 그렇게 했고요. 이제 이런 일이 전에는 신앙, 전에 그 모든 신앙들이 육신적 생각이었다는 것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내 마음에 그, 그분의 영이 옴으로써 깨닫게 되는, 되는 겁니다. 물론 전에도 하나님 말씀이 내 눈앞에 있고 귀에 귀로 들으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하고 악을 멀리하고 또 선을 추구하는 식으로 살려고 노력해왔죠. 그런데 죽음의 능력이 임하고 난 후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수단으로 사용하심으로써 내가 거기에 주도하여서 이끌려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좀 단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이 세상에 몸을 담고 육신으로 여러분들 살 수밖에 없는 아직 그 현실이기 때문에 성령이 내 속에서 나를 이끌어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신이 가지는 어떤 책임감이 상실될 수 있어요.
무책임한 행동이 나올 수 있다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영혼을 놓아, 자기 어떤 정신을 놓아버릴 수가 있어요. 아니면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겠네. 이런 어떤 식의 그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왜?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니까. 내가 어떻게 살든 간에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니까 나는 뭐 긴장할 것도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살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모든 일에 대해서 무책, 무책임하고 자기 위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단점도 있어요. 우리 이 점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고 교회에 대해서도 그렇고 자신 위주로 이렇게 전락해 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는 예수 죽음의 사건이 오시기 전에는 말씀이 내 앞에 있고 말씀을 지키라니까 내가 지킨단 말이죠. 교회도 내가 지키고 선한 일도 내가 말씀을 입각해서 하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잘 하다가 낙심해버려요. 타인과 비교해서 남은 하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낙심해버려요. 그래서 또 스스로 또 잘하다가 또 낙심해버리고, 또 이거 산 것에 대해서 자기는 처음에 그냥 자기 열심으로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뭐냐면 자기 의예요. 자기 의가 드러납니다. 누구 보란 듯이 한다 이 말이죠. 사람들 의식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결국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수단으로 사용한다 하니까 모든 일에 무책임하고 결국 자기 위주로 자기 위주로 여러분들 살려고 이렇게 또 해버리고, 또 말씀 내 앞에 주셨으니까 내가 한다 해서 했는데 이게 한계가 빨리 드러나 버리고 낙담하고 또 자기 공로를 생각하더란 말이죠. 그럼 이 두 가지 문제를 여러분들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 어떤 그 상, 상보성이라 하죠. 상보성 원리로 가면 되지 않느냐 말이죠. 그 두 개의 어떤 이 두 가지의 문제점을, 단점을 빼버리면 되거든요. 성령이 내 안에 나를 주도하신다. 맞죠? 최선을 다해서 선을 행하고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 만드신 그 교회에도 헌신하고, 그러면서도 자기 의를 버리고 낙담하지 말고 그러면 되거든요. 그런데 말은 그렇지만 내가 낙담되는 거 어떡합니까? 하지만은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면은 우리가 잠시 낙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깨어 있으면은 또 성령은 우리를 생명력 있는 그러한 성도로서 이끌어가고 그것을 자신 스스로 느껴요. 성령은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희 속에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으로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한쪽에 여러분들 치우치지 말고 일단 양자의 법을 취하면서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 이 원칙은 맞아요. 성령이 이 성경에 쓰인 어떤 말씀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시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clears throat> 이 땅에 여러분들 오게 되면은 반드시 이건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는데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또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 또 모든 만물들을 동원해서 자기의 뜻을 이루는데, 자기가 던진 거는 반드시 자기가 이룹니다. 그게 여러분과 제가 수단으로 사용되어지고, 안 믿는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부인하지만은 무의식적으로 순종케 해서 다 예수님의 구속을 위해서 모든 만물과 우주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성령께서 하신다 이렇게 하고 우리의 어떤 무, 무책임한 것을 현장에서 저는 내 자신부터도 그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성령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했지만은, 그러나 사람은 현실과 자기 육신 때문에 자기 편리한 대로 자기 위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이렇게 줘도 자기 위주고, 말씀을 저렇게 줘도 자기 위주고. 근데 우리는 이제 이것을 벗어나서 이 모든 잘못된 단점들을 다 빼버리고 자기 의도 지워버리고 자기 공로도 지워버리고 무책임한 것도 지워버리고 성령이 내 속에 오셔서 나를 주도하시기 때문에 그 성령에 이끌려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 선한 일을 하고 또 책임 있는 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 그렇게 여러분들 한 마음을 먹으면 된다 이 말이죠. 물론 어려움도 있고 낙담할 때도 있고 고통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 기도로서 극복하고 성령을 의지하면은 반드시 헤쳐나갈 길도 주고 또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를 해주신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은 에, 야곱의 삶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얍복강가의 사건이 이름이 바뀌었지만은 그전에는 보면은요, 야곱은 자기 어떤 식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이 나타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식대로 살았다는 것은 뭐냐면은 개인 생활을 보면요, 그 사람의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개인의 역사를 보고 알거든요. 어릴 때 어떻게 자랐고, 뭐 어떻게 공부를 했고, 어떻게 뭘 했고, 이거 알잖아요. 근데 그 매우 여러분 인간적이잖아요. 태어날 때 그 간발의 차이로 에서의 동생이 돼버렸죠. 그것도 뭐 바로 뒤에 뭐 몇 초 사이에 몇 분 차이로 이렇게 동생이 되, 되, 되어버려가 장자가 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장자되기 위해서 온갖 여러분들 그 속임수로 그 에서를 속였죠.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인간의 그 탐욕이 얼마나 큰가를 갖다 드러내기 위한 것도 됩니다. 그래서 야곱을 그렇게 사용할 수, 사용할 수 했던 것입니다. 그 형 에서를 속이고, 예, 자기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것을, 그것도 자기 어머니와 합세해가지고 장자를 얻기 위해서 온갖 거짓 행동을 했, 했거든요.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에게 환도뼈를 얻어맞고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을 바뀌면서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지 못했다면은, 그리고 환도뼈가 부러지는 충격을 받지 못했다면은 그는 계속 야곱으로 살아갔는데, 이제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제 이스라엘로 하라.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러분들 이름은 모든 것이 그 사람의 역사를 이야기해요. 그 사람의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의 정체성, 그 사람이 그 사람을 결정하는 그 내용이 뭔가 그 이름에 달렸어요. 그 이름이 야곱이잖아요. 야곱은 딱 이름이 속이는 자예요. 그러니까 자기 행동했는 그대로 받아요. 외삼촌이 나중에 라반에, 라반에 사는 외삼촌 집에 갔다가 거기에서 라반이 계속 야곱을 속입니다. 자기가 속이니까 남도 자기를 속여요. 지는 속여서 뭔가를 얻은 것 같았지만은 그 대가를 막 톡톡히 받아요. 그 이름대로 여러분들 야곱은 살았어요. 그런데 그 이름을 다 때려 부수고 사, 하나님의 사자, 어떤 분들은 이 사자가 예수님이라고 말하는데, 하여튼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이 야곱을 쳐서 새로운 이스라엘로 이 변경시켰어요. 바꿨단 말이죠. 앞으로 그러면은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으니까 이스라엘의 운명으로 그 이름의 역할을 담당하는 자로 여러분들 바뀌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왜 야곱이 그렇게도 장자를 하고 싶었는가? 예, 그렇게도 여러분들 장자권을 타고, 예, 따고 싶었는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요. 이것은 일반 종교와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일반 종교에서도 이 장자가 있는데 이 장자와 긴밀하게 관계된 것이 뭐냐면 바로 제사권이에요. 성경은 여러분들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구약 성경 전체는 제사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은 많이 계시, 많이 계시하고 있어요. 그 제사장도 나오고 제사장도, 대제사장도 나오고 제사장도 나오고 성전이고, 그 다음에 그들이 그 하나님께 하는 그 모든 제사, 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제사가 없는 것이 없어요.
그 장자는 제사와 여러분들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이 장자는 이 제사 집에서 여러분들 대대로 내려오는 그 맏이를, 맏이를 장자라고 하잖아요. 일반 우리 세상에서도. 그래서 그 한, 하늘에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모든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직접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그걸 동양에서는 천자라고 하죠. 그가 홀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제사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못해요. 과거에는 여러분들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여러분들 대표 제사장이 뭐냐면 단군이었다 하잖아요. 그 단군이 드린 어떤 그 봉선제라고 산 위에서 드린 그 제사 있거든요. 단군만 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못해요. 또 뭐 중국에서는 어떤 왕이 또 했죠. 하고 난 후에 또 못하도록 이러면 그 예법을 다 지워버렸고. 그 구약성경에도 보면은 제사 지낼 때 예법이 많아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삼 년 된 거 사 년 된 거 잡아라, 뭐 어떻게 하라, 막 수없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제사에 대해서 좀 아시겠지만은 제사 지내는 한번 보세요. 이쪽 방향 놓고 저쪽 방향 놓고 뭐를 놓고 막 복잡해요. 그러니까 이 장자의 계통에서 이 장자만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장, 그 제사를 하려고 하면 물자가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맏이에게 땅과 모든 것을 많이 많이 여러분들 물려줍니다. 왜? 제사 때문에. 제사를 하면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 물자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사할 수 있는 권리는 그 집에서 장손 대대로 내려온 장손 장자밖에 안 돼요. 그 외에는 안 된단 말이에요. 큰아들 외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물려줬단 말이죠. 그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권리가 장자에게 있으니까 그는 둘째로 태어나니까 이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야곱은